돌비 공포 라디오라고 혹시 이거 들으시는 분들 있나요? 어, 저 어제 돌비 공포 라디오에 참여를 하게 됐어요. 이천이십 년도에 서울에서 처음으로 뭔가를 해봐야겠다. 코로나가 너무 심하니까 뭐라도 해가 돈을 벌어야겠다 해가지고 집 근처에 있는 오피스텔을 구했거든요. 근데 그 오피스텔에서 귀신을 보게 돼요. 이거는 어제 돌비 공포 라디오 들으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천이십 년도에 그렇게 귀신을 한번 보고 나서 그 이후로 지금 몇 년째 계속 보고 있거든요, 귀신을. 거진 지금 한 이 년? 이 년 좀 넘었지. 이천이십 년 시월부터 보기 시작했거든요. 구월, 시월부터. 나 그래서 막 굿도 하고 부적도 하고 점집도 되게 많이 다녔잖아. 내가 그래서 몇 번 썰도 푼 적도 있어요. 무슨 귀신 봤다, 무슨 일 있었다, 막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내가 썰을 풀지 않은 다른 얘기들도 되게 많아. 그냥 시도 때도 없이 막 보이거든요. 근데 이게 보인다고 해서 특별한 스토리가 있는 건 아니잖아. 그냥 길 가다가 길고양이를 봤어. 그럼 그게 되게 특이한 건 아니잖아. 근데 길, 길 가다가 길거리에 있는 귀신을 봤어. 그러면은 음, 그냥 귀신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내가 굳이 그런 것들을 풀지 않았거든. 몇 가지 내가 정말 잊을 수 없는 사건들이 있었어요. 그 오피스텔에 있었던 그 귀신 썰처럼 와, 진짜 세상에 이런 일이 있구나. 세상에 사연을 가지고 죽은 사람들이 있으면 이런 일이 생기는구나라는 걸 겪은 일이 몇 번 있거든요. 그걸 내가 이제 차차 돌비에서 좀 풀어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연을 막 적어가지고 돌비에다가 보냈어. 내가 그 사연을 갖다가 좀 구구절절히 다 적었거든. 그 오피스에서 봤던 귀신을 왜 보게 됐는지부터 시작해서 그때 그 귀신을 퇴치했던 비방법부터 시작해가지고 오피스를 나오면서 무슨 일이 생겼는지 뭐 그런 것도 다 풀었고, 지금 현재까지 내가 영안이 뜨여가지고 어떤 고충을 받고 있고 지금 영안 치료를 받고 있고 이번에 또 굿도 또 하잖아요. 그런 것들까지 구구절절히 길게 적었거든. 보통 돌비가 참여자가 엄청 많대요. 시청자 그 제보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로 대기를 기다려야 된대. 근데 사 일 만에 연락이 온 거야. 와, 진짜 너무 신기하다. 어떻게 사 일 만에 연락이 오지? 생각지도 못했는데 어떻게 연락이 왔냐면 혹시 오늘 당장 출연 가능하세요? 라고 연락이 온 거야. 내가 이게 웬일이야. 나 두 달 기다릴 줄 알았는데 오늘 당장 출연하는 거잖아. 그래서 내가 너무 좋다고. 난 진짜 언제든지 준비되어 있다고. 오늘 누가 때마침 펑크를 냈다는 거야. 때마침. 내가 너무 좋다고. 나 당장 출연하겠다고. 그래가지고 그날 생각지도 못하게 그냥 출연을 하게 된 거예요. 그냥 돌비님가 전화 걸려오더라고. 보이스톡으로. 딱 전화를 받았는데 너무 좋은 거야. 세상에 내가 돌비님이랑 내 연예인 같은 돌비님이랑 전화통화를 해가지고 말을 해본 거잖아. 내가 얼마나 돌비님 좋아하는데. 내가 돌비님 이렇게 해서 인사를 했더니 돌비님이 샤리수님 이러는데 진짜 막 아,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거야.
샤리수님 안녕하세요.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연예인이랑 통화하면 이런 기분일까 싶을 정도로 너무 좋은 거야.
샤리수님.
네, 돌비님.
네, 자, 잠시만요.
어. 진짜 최선을 다해서 내가 썰을 풀어드리겠다. 돌비님 방송을 내가 띄워드리겠다. 그날 하필이면 핸드폰이 통화 상태가 음질 상태가 안 좋았어. 그래서 돌비님이 나한테 보이스톡 걸었다가 끊었다가 나한테 전화를 하셨어. 저런 식으로 돌비님 전화번호 따갔다 해서 난리가 났다고 하더라고. 근데 사실 발신 제한 번호로 전화번호가 걸려왔어요. 난 돌비님 전화번호 몰라요. 결국에는 그 전화도 소리가 음질이 안 좋아가지고 결국에 다시 보이스톡으로 갔다 방송을 하게 됐는데, 처음에는 잘 내용을 적어가지고 그걸 보고 읽을까 했는데 내가 그거를 보고 읽으면 너무 읽는 느낌이 날까봐 일부러 안 적었었거든. 그냥 떠오르는 대로 갖다 말을 하자. 말 실수할까봐 중간에 이게 내용이 이 년 전 얘기니까 막 이게 섞일까봐 내용들이 긴장을 하면서 얘기하는데 본방에서는 돌비님이 맞장구를 치는 게 중간에 어쩌다가 가끔 한 번씩 맞장구를 치잖아요. 근데 내가 전화통화를 해보니까 긴장이 풀어질 수밖에 없더라고. 돌비님이 있잖아. 계속 답을 해준 거야. 계속. 아, 네네네네네. 아, 그러셨구나, 사리수님. 아, 네네네 하는데 그 중에 한두 번만 돌비님이 일부러 뽑아가지고 보내는 거더라고. 내가 그래서 말을 하다가 중간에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막 이렇게
어.
그렇죠.
응. 그리고 근데 소복을 입었는데 팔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응. 의아해하면서 쳐다봤
이렇게 말하는 부분 있잖아. 그게 돌비님이 나한테 호응을 해줘가지고 내가 거기에 답변을 해준 거거든. 진짜 이 내가 사연을 푸는 그 한 시간 내내 맞장구를 쳐주시는 거야. 계속. 돌비님한테 개인적으로 전화로 갔다가 내 개인적인 얘기를 하듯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뒤로 가면 갈수록 이제 긴장이 풀리게 된 거지. 돌비님이 나한테 참여하기 전에 하면은 안 되는 그 단어들이나 그 말들을 좀 적어서 보내줬었거든. 근데 내가 실수로 그 말을 하긴 했어요. 중간에 나한테 어, 샤리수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다시 한 번만 어, 바꿔서 말씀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래서 여자를 해했다라고 말씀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더라고.
이 여자 시신을 갖다가 대요. 어. 어 어. 어 이거 이거 어떻게 얘기하면 될까요, 그럼 제가?
어, 이거는 그 남자친구분이 어, 그 여자친구분을 해했다.
네.
그냥 이렇게 예, 해주시면 돼요.
아.
다시 한번 갈게요.
어 아 죄송해요. 네네.
음, 괜찮아요.
네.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야, 돌비님이 그렇게 나한테 말한 거 방송에 나와서 그때 안 나왔다는 거야, 그 부분이. 내가 말하다가 중간에 아, 네네네 죄송해요 막 이렇게 말하는 적 있잖아. 그게 돌비님이 나한테 그렇게 말을 했을 때였거든. 이분은 프로 진행자다. 유재석급이다. 맞장구 치는 그 부분에서 적당히 좋은 부분에서만 자기 목소리를 내는 거거든. 그리고 그 사이에는 계속 맞장구를 치면서 내가 마음이 편하게끔 진행을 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와, 진짜 이게 돌비 공포 라디오가 잘 되는 게 괜히 잘 되는 게 아니구나. 내가 그래서 돌비 채널에 이제 참여하면서 귀밍아웃을 했잖아요. 그 우리 그런 말 있잖아. 귀신 얘기하면 안 된다고. 근처에 귀신 들으러 온다고. 그 사실이거든. 귀신들이 귀가 있잖아. 십 킬로미터 밖에까지 다 들리나 봐. 근처에 막 와, 귀신들이. 그러니까 나는 귀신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이번에 이제 돌비에 나가면서 그래 본격적으로 갔다가 한번 얘기를 해보자. 내가 겪었던 것들이 몇 개가 더 있으니까. 나 동묘 가가지고 어떤 일도 있었고 화장대에 당근마켓 사가지고 그 화장대에서 봤던 귀신 얘기도 있거든요. 내가 그 이후로 당근마켓을 생전 안 해요. 절대 그 이후로 중고 제품을 안 사요. 그 이후로. 너무 심하게 당해가지고 그때. 그래서 돌비에서 서-, 슬슬 풀기 시작할 거거든요. 그리고 돌비 말고도 심야 괴담회에도 이제 제보를 해볼까 해요. 내가 지금 뭐 귀신이 보일 때도 있고 안 보일 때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뭔가를 행위를 했을 때에는 살짝 사그라들어. 그러니까 부적을 새로 썼거나 아니면 굿을 하고 나서 한 이, 삼 주가 지나거나 그러면은 정말로 진짜 효과가 있다는 걸 느끼는 게 진짜로 덜 보여. 진짜로. 어떤 느낌으로 보이냐면 그냥 시선만 느껴지는 느낌?
그 정도로 갔다가 이제 많이 좋아지거든? 근데 그것도 오래 못 가. 그것도 한 삼 개월 정도밖에 못 가. 이, 삼 개월. 길어야 한 삼 개월? 한 삼 개월 지나고 나서부터는 다시 슬슬슬 다시 보여. 한 번에 우르르 막 보이는 게 아니라 천천히 다시 보이기 시작하거든. 그래서 이제 내가 이 영안이 뭐 컨트롤이 안 되는 상황인 거잖아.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부적을 쓰고 언제까지 매번 삼 개월에 한 번씩 어떻게 굿을 하냐고. 씨발 내가 돈을 벌어가지고 굿, 굿값 다 쓸 것도 아니고. 지금 치료를 그냥 시작을 했어요. 그냥 아예 이걸 닫는 치료가 있대요. 그거를 지금 치료를 한 두 달 조금 넘게 하고 세 달 조금 된 것 같아. 세 달? 안 그래도 그런 얘기 좀 많이 듣거든? 언니 귀신 볼 줄 알면 흉가 체험 가보는 거 어때요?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듣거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귀신이 안 보이니까 흉가에 가면 막 스노우 같은 걸 이렇게 켜가지고 이렇게 막 찍고 장비 같은 거 사가지고 장비로 갔다가 귀신의 모양을 찍잖아. 근데 나는 그거 없어도 보이잖아, 어디 있는지. 그래서 흉가 체험 같은 데 가가지고 언니가 직접 저기를 묘사해주면서 찍어서 해, 해주면 어떨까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 이것도 괜찮은 아이디어 같은데 흉가 체험도 지금 고려를 해보고 있어요. 근데 흉가는 잘못 갔다간 좆대요. 잘못 갔다간 개 좆대요, 진짜. 아니, 이 하물며 그냥 사람들 사는 이런 오피스텔이나 어, 이런 건물 같은데 계단에도 귀신이 이렇게 많은데 그런 애들한테 잘못 걸렸다가 좆대는데 흉가를 간다? 귀신들 막 반짝 짜글짜글짜글 이렇게 있는 거기 들어간다? 그, 그거 완전 전쟁터에 죽으러 들어가는 거 똑같거든. 나는 그리고 내가 볼 줄만 알지 내가 능력이 없잖아. 걔네를 천도시켜서 보내주거나 그럴 난 능력이 없잖아. 나 무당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내가 혼자서 흉가를 가는 거는 조금 위험성이 있어 보이고, 괜히 갔다가 그런 애들 나 따라붙으면 나 진짜 사업 망하고 좆될 수도 있거든, 진짜로. 그래서 나는 흉가를 가게 된다면은 아마 내가 저기 쌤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혹시 저 컨텐츠를 이거 하나 하고 싶은데 혹시 시간 나시면 같이 가주실 수 있냐 부탁해서 같이 가던가 이런 식으로 좀 해볼까 하거든요.